오늘 이 도량의 동참 대중은 오늘부터 두려운 마음을 내고 자비심을 일으켜 부처님의 힘을 받자와 보살도를 행하며 지옥의 고통을 받는 일체중생과 아귀의 고통을 받는 일체중생과 축생의 고통을 받는 일체중생과 널리 육도에서 고통을 받는 이들을 위하여 한결같은 마음으로 예배하고 참회하여 모든 중생들이 다 해탈을 얻게 하려 합니다. 우리들이 만일 방편을 부지런히 행하여 화근을 돌이켜 복을 심지 아니하면 낱낱 지옥에서 다 죄를 받을 뿐이니 지극한 마음으로 부모와 사장과 친척과 권속들이 미래의 고통을 받을 것을 생각하고 또한 자신이 미래와 현재에 이런 고통을 받게 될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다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오체투지하고 지극한 정성으로 마음을 가다듬고 일념으로 시방의 부처님을 감동케 하며 한 번 절함으로써 무량한 고통을 끊어버리고 육도 중에서 이미 고통받는 중생으로 하여금 부처님의 힘과 법보의 힘과 성현의 힘으로 해탈을 얻게 하며 육도 중에서 아직 고통을 받지 않는 중생에 대해서도 부처님의 힘과 법보의 힘과 성현의 힘으로 영원히 괴로움을 끊어버리게 하옵소서.